자, 17번 문항 한번 풀어볼까? 자, 17번 문항은 자, 이렇게 돼 있었어. 1, 2, 3, 4, 5, 6, 7을 7장을 나열할 때 가조건과 나조건을 만족할 확률을 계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 자, 이 문제를 이제 고민하다 보면 당연히 그런 생각을 했었어야 돼. 4와 5가 묶여 있을 때와 묶여 있지 않을 때, 즉 붙어 있을 때와 붙어 있지 않을 때가 고민의 방법 시작이 돼야지. 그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자, 첫 번째는 그랬던 것 같아. 4하고 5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4 입장에서는 한쪽을 처리한 거고 5 입장에서도 한쪽을 처리한 거기 때문에 4의 이 옆에 있는 이 안에 요거에 뭐가 와야 될까? 선택. 이 아이 선택해줘야 되고 여기에 뭐가 올까? 선택을 하나 해줘야 돼. 그래서 우리 선택 한번 해볼까? 자, 4보다 큰 애 누구 있었어? 6하고 7. 자, 이 중에서 하나 와야겠는데 그래서 머릿속에 상상을 해. 그래, 6이 왔다. 상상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쪽에는 누구 해야 되는 거지? 작은 거 1, 2, 3 중에 하나가 와야 될 텐데 그래서 3C1로 해서 하나를 이렇게 선택해 주는 거다. 이렇게. 자, 가정을 해. 자, 그런데 요 둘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곱하기 2도 해주는 거야. 뭐냐면 4와 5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둘이 서로 스위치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y를 어떻게 돼? 이렇게. 알았지? 그래서 4와 5가 이렇게 바뀌는 거. 자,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생각하고 또 뭐 있지? 그래, 얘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지? 1, 6, 4, 5니까 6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없어지고 2, 3, 7이 남잖아. 그래서 이렇게 상상하면서 하는 게 더 좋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를 우리가 어떻게 배열시키는 거. 즉 4팩을 뒤에다가 해주면 되겠다. 자, 요 경우의 수 하나 나왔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래, 두 번째는 4하고 5가 떨어져 있을 때 어떻게 하나. 자, 이렇게 천천히 해주면, 자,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제인데, 자, 뭐 이런 건 있지. 막 이렇게 마음이 제 마음 같지 않아요. 막 이렇게 뭐 엄청 떨려요. 뭐 그럴 수는 있어. 4번과 5번이 떨어져 있을 때, 이해해야 되겠지. 4번과 5번이 떨어져 있을 때 한번 작업해 볼게. 자, 이랬을 때 좀 신중해야 돼. 여기서 하나라도 놓치면은 틀리게 돼. <laughs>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리고 또 매력적 오답이 생길 수도 있어. 잘못하면은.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이렇게 요 앞하고 뒤에는 큰 수 와야 되는데, 자, 여기도 올 수 있는 거 뭐 있었지? 그렇지. 6, 7이니까 6, 7 올 거냐, 7, 6 올 거냐. 그 2C1, 우리 그냥 2P, 2팩으로 할게. 2팩. 얘가 6, 7 올 거냐, 7, 6 올 거냐. 이렇게. 자, 5 옆에도. 자, 5 옆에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는 3개가 있잖아. 1, 2, 3. 그래서 얘는 3P. 그래서 우리는 1, 3으로 한번 잡아줄게.
자, 그래서 이 아이를 덩어리로 묶고 얘도 한 덩어리로 묶어서 그럼 남는 거 누구 있었지? 그럼 누구 남니? 2 하나 남지? 이 세 개를 뭐 하는 거다? 배열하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곱하기 3팩. 그래서 이 아이를 배열. 그러면 이 아이가 끝난 거지. 아, 얘는 이게 끝이네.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볼게요. 위에 거 얼마야? 자, 3, 2, 6, 12. 아이고, 암산 안 되겠는데? <laughs> 자, 여기는 얼마야? 12 곱하기 4팩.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어떻게 될 거냐면 3, 2, 6, 12 곱하기 3팩. 두 개 더해서 전체는 7팩이었지? 자, 7팩분의 자, 얘가 12 곱하기 3팩, 자, 더하기 12 곱하기 4팩. 선생님 정답일 것 같거든? 이해되겠지? 정답일 것 같지만 계산 한번 해볼게. 자, 765, 4 해서 우리 3팩 지울게. 여기도 3팩을 지우면 4 남았지? 자, 4 한번 약분할까? 그럼 얘가 얼마야? 3, 4 약분할게. 그래서 없앴어. 그럼 얼마가 돼? 7 곱하기 6 곱하기 5에다가 위에는 얼마가 되지? 15. 자, 5, 3, 15 없앴어. 3, 1은 3, 3, 5, 오케이. 14분의 1이 정답인 것 같아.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 14분의 1이다. 아직 정답이 공개되기 전이어가지고, 자, 14분의 1 맞을 거야. 자, 요런 식으로 계산하면 맞고, 자, 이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중요한 건 뭐였어? 4하고 5가 붙어있냐 떨어져 있냐를 구분하는 게 중요했던 것 같아. 알았지? 자, 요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우리 다음 문제 볼까? 자, 이번 문제는 19번 문항인데, 자, 요 문제 한번 볼래? 자, 얘는 요런 식으로 우리가 쓰여져 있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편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자, 이쪽에는 이 아이의 사건을 우리가 뭐라고 둘까? 요 사건. 자, 요 사건 있지? 요 사건과 요 사건이 뭐가 돼 있었냐면 두 개가 이제 합집합으로 되어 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 여기 있는 이 아이를 자, 사건 1이라고 할까? 자, 사건 1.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사건 2라고 하자. 자, 사건 1과 사건 2가 이렇게 일어났으니까 그거의 확률을 물어봤잖아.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내가 보니까 얘가 우리한테 원하는 확률은 P에 자, S1, 자, 또는 S2라고 쓰여져 있었단 말이야. 차라리 이 아이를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냐면 1에서 이 아이를 빼주는 거야. S1 합집합 S2의 즉 여사건을 제거하는 것이 오히려 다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이 여사건 뭐가 되는 것 같아? 이 여사건은 우리 뭐 하면 되지? 자, S1이 아니고요. and S2가 아니에요. 라는 뜻이야. 이렇게. 이게 더 쉬워. 자, S1이 아닌다는 건 뭐야? F1이 2 미만이란 뜻이야. 그래서 얘가 F1이 2 미만이면 선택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게 된다? F1은 1이라는 애밖에는 안 되게 돼. 이렇게. 물론 바로 세 개 해도 되는데 이 상황은 여사건이 훨씬 편해. S2가 아니다.
F의 치역이 B가 아닌 거야. 그래서 F의 치역은 B가 아니다 로 해주면 돼. 자, 요거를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데 할 수 있다. 자, 일단 전체 1에서 빼는데, 자, 우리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면 3의 4승 가지야. 그래서 아닌가? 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F1은 1이고 뭐 이런데 3의 4승 맞지? 왜냐면 1, 2, 3, 4 이렇게 있었을 때, 자, 여기서 우리가 1, 2, 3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서 A에서 B로 가는 일반적인 모든 함수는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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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의 4승 가지. 맞지? 왜냐면 여기 3개, 얘가 갈 수 있는 거 3개, 얘가 갈 수 있는 거 3개, 얘가 갈 수 있는 거 3개, 다 3개씩. 그래서 전체는 3의 4승인데 F1이 1이고, 그러니까 F1은 꼭 1이고 F의 치역이 B가 아니게끔 가면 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1로만 몰아서 가는 경우 한 가지 먼저 해. 자, 이건 뭐다? 치역이 1일 때만 되는 거. 자, 더하기 치역이 2개인 거, 1, 2 같은 거. 치역이 만약에 1, 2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돼. 얘가 치역이 1, 2면 2로도 가야 되잖아. 그래서 2, 3, 4한테 물어봐. 너 어디로 갈래? 1로 갈래? 2로 갈래? 너 1로 갈래? 2로 갈래? 너 1로 갈래? 2로 갈래? 해서 2의 3승계로 하지만 1로 몰아서 가게 되면 치역 2가 안 나오니까 그걸 빼야 돼. 1로 몰아가는 경우를 제거. 근데 이런 경우가 어디에도 있냐면 2, 1, 3에도 똑같이 있잖아. 그래서 그거 2배. 1, 2, 3은 안 해도 되는 이유가 뭔지 알지? 치역이 다 되면 안 되니까. B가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게 끝이야. 요걸 계산해주면 정답이 돼. 그래서 아, 문제 간단해지지. 자, 계산해볼까, 선생님이? 자, 81분의 자, 얘가 1에다가 더하기 15, 그래서 얘가 30. 자, 이게 맞나? 아, 아니네. <laughs> 7에다 14. 자, 81분의 15다. 그래서 얘는 81분의 15니까 틀릴 뻔했네. 자, 66이 되어서 얘를 계산해주면 27분의 22. 27분의 22. 왜 틀릴까봐 걱정되지? 자, 27분의 22 같아. 그러면 27분의 22가 정답이 있어야 될 텐데, 있어? 자, 아, 그러네. 4번이었네. 그래서 이 아이 정답은 4번이다. 아직 답이 공개되기 전이라서 <laughs> 자, 맞았을 것 같은데 우리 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더 편해. 바로 세 개로 풀어도 괜찮아. 그러니까 두 가지 다 한번 해보고 장단점을 보는데 어떻게 그런 판단을 했어요 하는 게 더 중요했겠지. 얘는 바로 세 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케이스가 좀 많다 느껴졌고 좀 부피감이 있어서 그걸 혹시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볼까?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 보는 것들은 한 번씩은 생각해 볼 법한 방법이잖아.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봤던 거였어. 알겠지? 자, 다음번에는 본인들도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볼게. 아, 이번 문제는 가형 27번이기도 하지만 나형 20번이기도 해. 자, 이 문제 한번 볼게. 자, 이 문제는, 아이고, 녹화되고 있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 자, 잠깐만.
맞구나. 자, 요거 자를까? <laughs> 자, 이번 문제는 가형 27번이기도 하지만 나형 20번이기도 해. 그래서 자, 이 문제는 여기는 이 아이를 가져다가 뭐라는 거냐면 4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 시행이라고 써 있어. 맞지? 자, 이거는 우리가 확률을 할 거기 때문에 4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 것이 편하면 그냥 8C4 하는 거고, 만약에 불편하다 그러면 한 개씩 4번 꺼내는 작업을 해도 괜찮아. 어디가 편한지 본인이 선택하는 건데 선생님은 그냥 8C4가 더 편해. 8개에서 그냥 4개를 한꺼번에 꺼내는 작업을 해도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한 거지. 이 주머니에서 공 꺼낼 때는 8C4가 더 편할 때가 많아. 하나씩 이렇게 따로 뽑아내지 않고 그냥 뽑아낼 때가 편할 때도 많지. 그러니까 이거는 융통성 있게 문제를 풀어야 돼. 확률에서는 동시에 4개를 꺼내거나 한 번씩 4번 꺼내는 거나 다 똑같다. 이걸 아는 것이 중요하고, 자, 얘가 뭐라고 했냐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같은 것이 있을 때라고 했어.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 된 거야. 8C4가 아니었어. 조건부 확률이었어. 그러니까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같은 것이 있다는 거야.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확률분의 확률로 하는 건 어리석지. 이럴 때는 그냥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하는 거야. 그래서 전체 사건이 좀 달라져야 돼. 그래서 이게 아니라 전체 사건이 어떻게 돼야 될까라고 생각해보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같은 거. 그러면 3이라는 애가 같을 수도 있잖아. 자, 이걸 A 사건. 자, 4라는 애가 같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런 애를 B라는 사건이라고 할게. 그래서 A 또는 B가 일어나야 돼. 자, A가 일어났다라고 생각해보면, 자, A인 경우를 생각할게. 분모해야 되는 거잖아, 지금. A라는 사건이 일어나려면 3, 3은 뽑아져 있는 거고, 나머지 두 개가, 그래서 6개, 나머지 6개 공 중에서 2개를 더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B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마찬가지다. 4, 4는 이미 뽑았다 가정하고 나머지 6개에서 2개를 뽑는 거고, 자, 그리고 어떻게 돼? A 교집합 B를 뭐 해줘야지? 빼줘야. A and B를 빼줘야. 그래야지 어떻게 돼? 공통인 걸 제거한 거라서 A and B는 뭐가 되냐면 3, 3, 4, 4를 뽑은 거잖아. 그래서 한 가지. 자, 이게 분모가 돼. 이게 분모. 그러면 우리 요거, 자, 분모. 이렇게. 이게 분모야. 자, 이거 분해. 분자는 어떻게 해야 돼? 검은 공이 두 개일 확률이야. 그럼 검은 공이 두 개인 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A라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검은 공이 두 개였으면 좋겠고, 자, 이해가 되겠지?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검은 공이 두 개였으면 좋겠는데, 근데 거기서도 우리가 뭐가 빠져야 돼? A도 일어나고 B도 일어나면서 검은 공이 두 개인 확률도 제거가 되어야 되는 거지. 이 경우의 수도 제거. 그래야지 공통인 거 제거가 되잖아. 자, A가 일어나면서 검은색이 두 개이려면 검은색 한 개는 뽑아졌으니까 이쪽에 있는 세 개의 검정색 중에서 하나를 뽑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렇지. 이쪽 세 개의 흰색 중에서 하나를 뽑아줘야겠지. 그래서 얘는 세 개의 흰색 중에서 하나를 뽑아야 되는데 봤더니 얘도 같은 상황이야. 그래서 얘도 3C, 3C1이야.
A, B가 둘 다가 일어나면 어때? 그래, 3, 3, 4, 4가 일어났으니까 이미 검정색 두 개가 확보가 됐잖아. 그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어. 자, 이걸 계산하는 거야. 그럼 정답이 나온다. 자, 해볼게. 그래서 이 아이 계산하면 밑에는 얼마가 되지? 30인가? 그래서 29? 자, 위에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9, 9, 18, 그 다음에 17. 그래서 29분의 17이 정답. 그래서 29분의 17이 정답이다 보니까 P 더하기 Q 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지? 46이 되는 거야. 자, 이 문제 어떤 건지 봤어? 조건부 확률이었지. 우리 모든 모의고사에는 조건부 확률이 한 문제 이상 들어갈 것이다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지. 그래서 이런 문항이 있었어. 자, 어쩔 때, 자, 사전 정보를 줄 때 그때 어떻게 된다? 조건부 확률 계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였었다. 자, 이번 문제는 자, 29번 문제인데, 자, 29번 문제 한번 볼게. 자, 얘가 자, 검정색 하나, 파란색 4개, 빨간색 4개였어. 그래서 이 아이는 검정색 하나, 파란색 4개, 빨간색 4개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볼펜을 5자루만 선택을 해서 A, B에게 나눠주는 상황이었어. 자, 29번 문제 치고는 상황적인, 그치, 경우의 수가 지금 나왔는데 상황은 되게 단순했어. 문제를 보고 이런 생각을 하면 좋아. 같은 것이 섞여 있으면 사실은 우리가 중복조합으로 나눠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다 보니까 케이스가 좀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머릿속에 이제 중복조합은 있는데 케이스를 이제 어떻게 분류할까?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볼 수는 있겠지. 자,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해봤어. 자, 우리가 나눠줄 때 검정색을 몇 개, 파란색을 몇 개, 빨간색을 몇 개 줄까를 이렇게 나눠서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아이가 약간 노가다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했다. 그래서 검정색을 안 주고 그 다음에 파란색을 어떻게 돼? 한 개, 여기 한 개, 얘가 네 개, 그래야지 다섯 개가 되니까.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 어떨까? 이렇게 생각했어. 자, 얘가 0개, 2개, 3개. 그러면 사실상 이제 이런 상황으로 나눠주게 되면 나중에 곱하기 2를 해야 돼. 두 배를 해야 된다고. 왜 그러냐면 이쪽에는 이 아이를 생각을 해보면 얘가 0개, 1개, 4개나 0개, 4개, 1개나 상황적으로 나눠줄 땐 똑같을 거란 말이야. 0개, 2개, 3개를 나눠주나 0개, 3개, 2개를 나눠주나 어차피 똑같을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상황을 그냥 요렇게까지만 생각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나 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였냐면 검정색이 한 개를 나눠주는 상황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야. 검정색 한 개를 나눠줄 때는 자, 여기는 0개, 4개일 수 있지. 그리고 0, 1개, 몇 개? 1개, 3개일 수도 있지.
자, 그리고 어떻게 돼? 한 개, 한 개, 두 개, 두 개일 수도 있어. 맞아. 근데 이때는 0개, 4개랑 4개, 0개가 서로 똑같은 상황이니까 여기도 2배 해줘야 되고 얘도 2배 해줘야 되지만 얘는 그럴 필요 없지. 얘는 둘둘이 바뀌어도 똑같은 상황이니까. 그래서 이 상황을 이렇게 나눠서 표를 그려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 물론 이제 한 번에 예쁘게 하면 좋은데 지금 그런 상황이 잘 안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중복조합 H를 쓰기도 좀 뭐한 게, 봐. 파란색을 나눠주는 방법을 써야 되잖아. 파란색을 나눠주는 방법은 한 개밖에 없다 보니까, 자, 0개, 1개, 1개, 0개 두 가지밖에 없어. 그래서 이 아이는 어떻게 돼? 아, 파란색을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이, 자, 여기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을 우리 한번 이렇게 써볼게. 그러면 검정색은 안 나눠주는 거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됐고, 파란색을 나눠주는 방법을 생각해보면 두 가지. 빨간색을 나눠주는 방법은 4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 A, B가 이렇게 있으면, 아, 얘가 0개, 4개, 1개, 3개, 2개, 뭐 2개, 그 다음에 3개, 1개, 4개, 0개, 몇 개야? 5가지야. 그래서 이 숫자에다 더하기 1을 한 거야. 이 숫자에 더하기 1, 이 숫자에 더하기 1. 그래서 나눠주는 방법이 5가지야. 그러면 밑에 있는 얘도 다르지 않겠지. 얘도 검정색 한 가지, 파란색 세 가지, 빨간색 네 가지 방법으로 나눠줄 수 있는 거고. 자, 얘도 봐봐. 얘는 어떻게 되겠어? 검정색을 나눠주는 방법도 생겼어. 몇 가지? 두 가지. 파란색은 없다 보니까 한 가지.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네 가지를 나눠주려면 0, 여기 똑같이 0, 4, 1, 3, 2, 2, 3, 1, 4, 0, 5가지. 그래서 이 아이 5가지. 자, 이쪽도 두 가지, 두 가지, 네 가지. 자, 이쪽도 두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이거 곱셈하고 덧셈만 <laughs> 안전하게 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야. 그러면 이제 이 위에 있는 케이스 내가 여기 써볼까? 얼마야? 얘가 20가지. 자, 여기는 얘는 24. 자, 이쪽은 얼마? 20. 자, 이쪽은 8, 4, 32. 자, 얘는 얼마야? 9, 2, 18. 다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얼마가 될까? 얘는 50, 70. 그래서 70에다가 얘까지는 70. 자, 70까지에다가 자, 더하기. 자, 이쪽은 얼마가 돼? 44. 그냥 계산만 안 틀리면 맞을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 그래서 정답은 몇 가지다? 114가 정답이네. 자, 요렇게 해서 할 수 있어. 이 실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문제에서. 자, 경우의 수에서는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늘 있다 생각하고, 예, 여러 번 검토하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좀 필요한 것 같아. 알았지? 자, 수고했다.